죄송합니다.
한 번만 더 기회를 주십시오.
멍청한 녀석들!
두고 보자, 안전특공대. 안전특공대 가만두지 않겠어.
뭐야, 내놔!
너? 나도 한번 해볼까? <laughs> 오, 끓는다. 야치, 이번엔 내 승리다. <laughs>
초록머리가 이번엔 제대로 한 건 했는데.
이런.
문이 잠겼어. 초록머리님 도와주세요.
멍청한 놈들, 또 실패한 거야.
폭탄은 잘 설치했습니다.
좋아, 탈출은 시켜주지.
신고라고? 이 버튼만 누르면 쾅! <laughs> 파라코, 빨리 리모컨 찾아.
어디 어디 어디?
어림없지. 야, 싸우지 말자.
뭐 만드는 거야? 검이네. 대단하다. 근데 이 설계도가 있으면 더 굉장한 걸 만들 수 있을 텐데.
어? 누구지? 이거 하고 싶으면 너희도 사서 하든지.
저런 비싼 걸 가져오다니. 없어져야 정신을 차리려나?
그래.
찾았어. 훔쳤나 보네.
무슨 말이야?
누군진 모르지만 영웅 같은 행동이야.
영웅이라고?
그렇지. 코리도 이제 비싼 물건을 학교에 가져오면 안 된다는 걸 알았을 테니까. 안전특공대도 참 걱정이야. 안전특공대 좀 도와줘. 체육관에서 사고가 났어.
뭐? 빨리 가보자.
애써치 없이 어쩌나 볼까? <laughs>
안전특공대, 이번엔 가만두지 않겠어. 깨어났군.
여긴 어디지?
궁금한 게 많겠지만 일단 재밌는 쇼가 먼저야.
그게 무슨 소리야?
여기서
<laughs> 여러분, 진실쇼 방송을 시작하겠습니다.
뭐지?
안전특공대는 영웅이 아닙니다. 우릴 속이고 있는 거죠. 그렇지 않고서야 이렇게 한심할 리가 있나요?
싫어.
댓글이 많이 올라오는군요. 안전특공대가 닭을 무서워하다니. 영웅이라면서. 거짓말쟁이. 웃음거리가 된 기분이 어때?
대체 왜 이러는 거야?
아직 기억이 나지 않나 보군.
뭐?
조급해하지 마. 곧 기억날 테니까. 기다려!
예.
나는
또 실패했군. 이 기지와 함께 너희 모두 끝이다. <laughs> 안전특공대를 막기에는 무리였어. 넌 실패작이다.
너?
이제 기억이 나나?
정말 대단합니다. 프로그램만으로 예술적인 작품이 완성되고 있습니다.